네, 2018년 더 신나고 섹시하게 돌아온 뮤지컬 록키호러쇼의 안무를 맡은 우주최강 안무가 최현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는 뮤지컬 록키호러쇼에서 빠질 수 없는 하이라이트죠. 타임워프 댄스를 배워보는 시간을 가질 텐데요. 차근차근 공부를 하신 다음에 음악이 나오면 자신을 내려놓고 신나게 마음껏 즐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발을 살짝 벌리시고 먼저 오른손을 쭉 위로, 그 다음에 왼손, 그 다음에 오른손 손허리, 왼손 손허리, 그 다음에 8번을 흔들어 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리고 한 번 더 오른손, 왼손, 손허리, 손허리, 이번엔 4번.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제자리에 섭니다. 자, 그리고 나서 힘껏 하늘로 뛰어 점프. 그런 다음에 손을 모아주시고 양쪽으로 좀비같이 하나, 둘, 셋, 넷, 5번 흔들고 힙을 한번 찰싹 섹시하게 쳐주신 다음에, 자, 최면을 걸 것처럼 앞으로 두 바퀴를 이렇게 돌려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무릎을 양손을 대서 꽉 모으신 다음에, 자, 국민 댄스죠. 개다리 춤을 두 번, 왼쪽으로 한 번, 오른쪽으로 한 번, 그 다음에 힙으로 손을 모으신 다음에, 자, 이번에 힘있게 엉덩이로 오른쪽 한 번, 왼쪽 한 번, 그 다음에 신나게 네 번을 흔들어 주시고, 자, 헤드뱅잉을 네 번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흔들어 주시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반복. 오른손, 왼손, 손허리, 손허리 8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한 번 더. 오른손, 왼손, 손허리, 손허리 네 번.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포즈를 자신 있게 짠! 네. 귀엽거나 섹시하거나 혹은 엽기적인 표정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신나게 마음껏 스트레스를 풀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음악에 한번 다 같이 신나게 흔들어 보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왼쪽으로 쭉. 손은 엉덩이.
꿈만 같아 환상이 밀려와.